지금 이제 간사이 공항에 도착했고요. 지금 버스 타고 가려고 합니다. 버스는 왕복으로 3,700엔이고요. 가격이 좀 오른 모양이에요. 근데 그래도 제 생각엔 한국에서 티켓 사는 것보다는 일본 와서 사는 게 조금 더 저렴하지 않나, 환율 때문에 그런 생각이 들고요. 마침 운 좋게 지금 6시 40, 50분에 출발하는 요 버스를 타게 돼서 이거 타고 이제 고베로 65분간 가고 도착해서 밥을 먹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정말 찐찐찐 퇴사를 하고, 그러니까 최최최종 퇴사죠. 드디어 백수가 됐습니다. 유튜버를 하려고 백수가 된 거는 아니고요. 첫 번째는 원래 제가 5년간 다니던 회사가 있었는데 그 회사에서 제 어떤 건강상의 문제로 인해서 퇴사를 하게 됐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혹시나 이 건강 문제로 인해서 이 직업을 포기하게 될까봐 남편이 관련 직종에 이직을 좀 해봐라. 이직을 해서 계약직으로 근무를 짧게 했었습니다. 원래는 진짜 백수가 되려고 했었는데 지인분이 자기가 하는 일을 좀 도와달라고 하셔서 그 일을 좀 돕다 보니까 드디어 진짜 퇴사를 하게 됐어요.
아, 여러분 드디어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양손을 쓸 수가 없어서 그냥 호텔 도착해서 찍어요. 일단 완전 그냥 비즈니스 룸이거든요. 그래서 딱 이렇게 있는데 침대가 생각보다 넓어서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화장실은 그냥 우리 딱 생각하는 일본 화장실이어서 저는 이 정도면 됩니다. 깔끔하기만 하면 돼서. 깔끔하고 생각보다 호텔은 3성급보단 조금 인 것 같아요. 한 3.5? 이 친구 있죠? 이 친구, 요거는 밑에서 줘요. 그래서 너 가져갈 거면 가져가 이렇게 돼 있고요. 여러 상품들이 다 있습니다. TV도 있네요. 일단 나가서 밥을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왜 찐찐찐 최최최 최종 퇴사를 하고 일본을 가느냐, 일본이 그렇게 좋냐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일본에 대한 미련이 조금 있어요.
가게가 문을 닫는 시간에 들어왔어요, 제가. 맛있게 맛있어? 네기 타코랑 생맥주수 시켰습니다. 합쳐서 1,100엔. 맛있게 먹겠습니다. 여기는 특이하게 이렇게 무 간 거에 간장을 줍니다. 아마도 여기 긴다코 특징인 것 같아요.
지금 일본 TV 틀어놓고, 오랜만에 일본어를 말하려니까 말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이게 이 호텔에서 나눠주는 잠옷입니다. 꽤 편해요. 다리는 7부입니다. 오늘은 어쨌든 첫째 날이니까 쉬는 날이라 생각을 하고 오늘은 좀 일찍 잠이 들어볼게요. 내일부터는 빡세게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진짜 오랜만에 촬영을 하려니까 너무 쑥스러워요. 너무 쑥스러워요. 그치만 오늘은 좀 더 용기 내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내복을 안에 입어줬습니다. 춥더라고요. 목도리도 챙겼습니다. 그러면 제 첫 번째 그 로망이 뭐냐? 바로 타마고 카케고항을 먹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 여러분 왜 일본 만화 같은 거 보면 밥 위에 계란을 얹어서 먹지 않습니까? 그게 저의 오늘 첫 번째 로망입니다. 소박하죠? 여기가 제가 어제 묵었던 프레샤인 고베 산노미야인데 아주 추천합니다. 1박에 6만 원이었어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정말 제가 돈을 벌어서 처음으로 해외여행을 갔던 게 일본이었는데 그때가 벌써 한 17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처음으로 가서 제가 일본 문화에 당시로서는 좀 센세이션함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제가 일본에 일을 하러 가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비자도 직접 받았었는데 그 당시 이제 동일본 대지진이 터지게 되면서 제가 일을 할 수 없게 됐고 뭐 가족들이 이제 만류를 했었어요. 방사능 문제가 있으니까 가지 않는 게 어떻겠느냐 해서 실제로 가지 않았었고 그런 문제들이 이제 계속 있게 되면서 일본을 결과적으로 못 갔거든요. 근데 그게 좀 저한테는 약간 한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본 꼭 가면 해보고 싶었던 것들이 있는데 대단한 것들은 아니고 아주 작은 들이거든요. 작은 여러 로망들을 한번 실현시켜 보려고 이번에 혼자서 가게 됐습니다.
이 전철이 위에로 다니더라고요. 계속. 너무 예쁘죠? 일본에서 맞는 아침 약간 설레는데요? 꽤 신납니다. 고베는 뭔가 위로 모노레일 같은 게 다녀서 재밌는 것 같아요.
이곳입니다. 히미츠노 카케고항. 아, 히미츠노 쇼유 데스. 비밀의 간장집을 보유하고 있나 봐요. おはようございます. 가게가 너무 예뻐요. 약간 뭔가 이런 느낌? 엄청 예쁘죠? 여기는 밥을 두 번까지는 무료로 해줍니다. 여기는 좀 설명을 해드리면은 모닝 세트가 550엔이고요. 이런 느낌이네요. 이렇게 노른자를 비벼가지고 뭔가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 보시면 파랑 돼지랑 당근이랑 곤약 이렇게 들어있어요. 감칠맛이 많이 나고 되게 맛있습니다. 고베 산노미야 넘어서 기타노 이진칸으로 지금 이런 일본 정치 모습도 보입니다. 역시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고 일본은 또 육교가 지금 고베는 딱 낙엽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은행이 있는 게 위에서 보는 풍경은 이런 느낌입니다. 뭔가 좋은데요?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 오늘? 오늘 구름도 안 좋고. 지금 고베는 초겨울 날씨인 것 같아요. 초겨울. 모노레일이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계속 이 밑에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모노레일을 설치하니까 밑에 공간이 남잖아요. 거기다가 건물을 만들어서 가게도 들어와 있고 그렇습니다.
こちらへようこそ、香りの家オランダ館でございます。こちらでチケット販売してます。どうぞ。こちらがですね、ここのオランダ館と、すぐ上にあるデンマーク館、で、オーストリア館3館まとめてご覧いただけるパスポートをご用意してます。
はい。はい。
通常こちらですね、1700円が、今こちら1400円で。
この氷のだけはダメですか？
うん、ここだけやったら、700円になるんで、ちょっと割高になるんです。
はい。ちょっと私がね、ちょっとインフォメーションが全然なくて、この氷の家って何がありますか？
はい。えっとね、香りの家は、中で香水を作ることができたり、で、えっとね、築100年の旧オランダ総領事店になるんで、その領事の方が住んでた時の家具とか、メイドさんの部屋とか、炊事場とか、そういうのも展示してます。
はい。ああ、はい。ああ、はいはい。ああ、ああ。
うん、あとので、うん。
構想作りのもうこの切符ね、入っていますか？
あ、うん、入ってない。また別途かかります。うん。
ああ、ああ、いくらですかこれ。
3000、3780かな ?3890 かな、その辺ぐらい。
ああ。じゃあ私、これだけで、はい。
うん。これだけでいいです。他はいいんですか？せっかくなんで、もうすぐそこにあるんです。
ああ、ちょっと外だけ見ても大丈夫です。
デンマーク館。あ、もちろんです。
はい。
はい。じゃあ、ここは入られます。
はい。はい。
はい。じゃあ、700円でございます。
かわいい。めっちゃかわいい。제 이 두 번째 로망이 뭐냐면 예쁜 키사땡에 가서 커피를 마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키사땡 가서 커피 마시기 도전. 이 메뉴도 이렇게 귀여운 책으로 되어 있어요. 귀엽죠? 그런데 커피가 나왔어요.
저 혼자 여행하면 엄청 외로울 줄 알았거든요. 예전에 혼자 여행해봤는데 그때 엄청 엄청 외로웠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리고 나서 그러면서 이제 혼자 생활하고 그런 게 많아지다 보니까 이렇게 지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저는 은근히 외로움 많이 타고 좀 그런 편인데도 꽤 재밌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게스트하우스로 갑니다.
이제 두 번째 도착을 했고요. 제가 지금 로망을 3개 이뤘습니다. 하나는 이런 느낌의 호스텔입니다. 3박 머무를 예정입니다. <coughs> 지금 호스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마야라고 하는 제 일본 네 번째 로망이 일본에서 떨이 도시락을 사 먹는 게 제 로망 중 하나예요. 그래서 지금 마트를 왔거든요. 마루하치라고 하는 마트인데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게 제가 원하던 그런 것들이거든요.